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무 50g을 작게 잘라주세요. 그래야 빠르게 육수를 낼 수 있습니다. 양파 50g도 작게 잘라주세요. 명태나 황태포가 있으면 15g을 작게 잘라주세요. 명태 대가리는 향이 너무 강해서 오히려 맛을 해치더라고요. 이건 넣지 마세요. 대파 50g을 쫑쫑 썰어주세요. 고명으로 올릴 청홍 청양고추 2개도 쫑쫑 썰어줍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식재료 때문에 영상을 올리는 시기를 가을까지 기다렸습니다. 요즘 새우전용 생새우 많이 나오죠. 그걸 사서 한 덩이씩 냉동실에 얼려두었다가 사용하세요. 보관기간은 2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생새우도 제가 2019년도에 포구에서 사와서 냉동 보관해둔 거거든요. 40g을 잘라서 준비합니다. 맛이 진짜 확 달라져요. 너무 맛이 있습니다. 노란색이 선명하고 검은 빛이 없는 콩나물 300g을 준비해서 깨끗이 여러 번 씻어줍니다. 물 1.5리터를 받아서 찬물에서 시작하거나 뜨거운 물에 바로 넣고 익혀주든 관계없이 뚜껑을 열어서 익히든 닫아서 익히든 한 가지만 하세요. 그래야 콩 비린내가 안 나요. 익은 걸 확인하지 못하겠다고요? 물이 끓기 시작해서 3분 정도 익혀주면 대부분 익을 거고요. 냄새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답니다. 처음에는 콩 비린내가 나다가 나중에는 구수한 콩 냄새가 나면 빠르게 건져서 냉수에 2번 헹구어주면 탱탱한 식감이 됩니다. 물에 담가서 보관하세요. 콩나물을 삶아낸 물을 이용해서 육수를 내주겠습니다. 분량의 야채들과 황태를 넣어줍니다. 얼려둔 새우도 넣어서 육수를 내주세요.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멸치액젓 2테이블스푼과 멸치가루 1테이블스푼을 넣고 소고기 다시다 2티스푼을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은 1티스푼을 넣어주세요. 멸치 육수가 들어가는 요리에 세 가지 재료를 넣기만 하면 마법같이 맛있는 만능 멸치 육수가 순식간에 만들어진다는 걸요. 부족한 간은 맛소금으로 더해주세요. 국물 맛을 보고 싱거우면 간을 더 하시고요. 만일 짜면 걱정하지 마시고 물을 더 넣어서 조절하세요. 무가 다 익으면 건더기는 건져줍니다. 이 육수와 콩나물만 냉장고에 저장하신다면 술 먹은 다음날 골팩이 아플 때 데워서만 드신다면 우리 집의 해장국 맛집입니다. 뜨겁게 드시려면 뚝배기에 밥을 담고 국물과 콩나물을 넣어주세요.
고명으로 대파와 고추를 올려주세요. 고추는 취향껏 올려주시고요. 수란 대신 계란도 하나 넣어주세요. 이 레시피는요, 아이들도 잘 먹는 맛보장 레시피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